플레이할 게임은 Lucky Numbers 2인플입니다. 상대는 202 중수입니다. 저는 283입니다. 자, 저는 3, 8, 17, 19 되어 있는데요. 3, 8은 괜찮고요. 17이 좀 숫자가 큽니다. 19는 괜찮고요. 상대방은 10, 13, 16, 18인데요. 13이 너무 크네요. 10도 너무 크고요. 자, 16, 18도 대체로 큰 편이네요. 자, 16 배치했고요. 4, 자, 10하고 바꿨죠. 자, 4, 10 가져오고요. 11, 자, 19가 나왔네요. 저는 버리고요. 저는 17, 19 사이에 18, 18을 넣어야 되는데 18이 하나 나와 있기 때문에 나중에 20이 나오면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9, 7 괜찮죠? 자, 8, 13하고 바꾸고요. 자, 13 가져오고요. 자, 10, 자, 10, 자, 17 나왔네요. 자, 13 버리고요. 13 가져갔네요. 자, 2, 자, 3 바꾸고요. 자, 13, 자, 저는 3 가져오고요. 자, 15, 자, 배치할 데가 마땅히 없죠. 자, 16, 자, 저는 16 가져오고요. 14도 마땅히 놓을 데가 없네요. 자, 15 버리고요. 가져오고요. 18, 자, 18 버리면 제가 가져오고요. 자, 15, 자, 놓을 데가 있었군요. 바꿔서 14, 자, 좀 놓을 수 있죠. 7 배치 가능하고요. 5, 자, 배치 가능하고요. 자, 저는 두 군데 남았고요. 상대는 다섯 군데 남았습니다. 20, 자, 18 버리면 제가 가져오고요. 20 버렸네요. 자, 제가 바꾸면 되죠. 자, 2, 4, 4하고 7 바꾸고요. 7 가져갔네요. 자, 저는 뽑기, 자, 6이죠. 배치하면 저는 19 아무거나 갖고 오면 되죠. 자, 20, 18하고 바꿨네요. 자, 19 가져와서 게임이 끝났네요. 자, 생각보다 처음에 상대보다 좋게 배치가 되어서 게임 빨리 끝난 것 같습니다. 자, Lucky Numbers 2인플이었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